안녕하세요. 세이지 약국 3차 실습 학생입니다.
속이 쓰릴 때 처방 없이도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트레스나 불규칙한 생활 및 식습관으로 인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거나 위점막이 손상되면 속쓰림 또는 가슴쓰림이 나타납니다.
공복에 속이 쓰린 환자에게는 어떤 약을 추천하나요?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 성분의 제산제를 추천합니다. 세이지 약국에는 겔포스엠과 트리겔 현탁액이 있습니다. 위산 중화와 위장점막 보호작용이 있고 액체 제형이라 빠르게 속쓰림을 완화해줍니다.
두 제품의 차이는 뭔가요?
겔포스엠에는 알루미늄, 마그네슘과 함께 시메치콘이 있어 가스를 제거해주므로 소화 불량, 위부 팽만감이 동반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트리겔 현탁액에는 국소마취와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성분인 옥세타자인이 있어 속쓰림과 함께 복통이 심한 경우 빠르게 완화해줍니다. 위 점막에 약물이 고르게 도포될 수 있도록 복용 직후에는 음료 섭취를 피해주세요.
어떻게 복용하나요?
1일 4회 1회 1포를 4시간 간격을 두고 복용해주세요. 위산을 중화해주는 성분이니 소화를 방해할 수도 있어 공복이나 식사 2시간 후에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알루미늄은 변비, 마그네슘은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 소개해드린 제산제들은 두 성분이 모두 있는 복합제제라 부작용이 상쇄되어 일반적으로 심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람에 따라서 다르니 만약 부작용이 나타나면 제산제 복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그럼 속쓰림과 함께 자꾸 위산이 역류하는 환자에게는 어떤 약을 드려야 할까요?
식후에 복용하는 알지네이트와 중탄산나트륨 성분의 약을 추천드려요. 알지네이트 성분이 위 내용물의 맨 위쪽에 거품 장벽을 형성해 식도 하부를 위산으로부터 보호해 역류를 방지해주고, 중탄산나트륨은 위산 중화작용을 합니다. 세이지 약국에는 개비스콘 더블 액션, 윌로겔 더블 액션이 있습니다. 두 약 모두 성분은 동일한데 개비스콘은 한 포에 10ml, 윌로겔은 한 포에 15ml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약 모두 복용 후 3분 정도로 빠른 효과 발현이 장점이며 4시간 이상 효과가 지속됩니다.
어떻게 복용하나요?
1일 4회, 1회에 1에서 2포를 식후나 취침 전에 복용하시는데 복합 성분이 잘 섞일 수 있도록 흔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이전에 위염이 있었거나 커피를 자주 마셔서 속이 쓰린 분들에게는 어떤 약을 드리나요?
그런 경우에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 파모티딘 성분의 약을 추천드려요. 위장의 히스타민2 수용체를 억제해 위산 분비를 줄여줍니다. 최대 12시간 동안 작용하여 특히 야간 속쓰림 완화에 좋습니다.
항히스타민 작용 때문에 사람에 따라 졸리거나 어지러울 수 있으니 운전이나 기계 조작을 할 때 주의하세요. 세이지 약국에는 파모큐정, 파메딘정이 있습니다. 성분과 용량은 동일하고 1회 1정을 복용하는데 증상에 따라 하루에 최대 2정까지도 복용할 수 있어요.
속쓰림 환자가 생활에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나요?
네, 조제드리는 약물은 치료제가 아닌 증상 완화제이기 때문에 약과 함께 생활 습관을 바로잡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식이나 야식, 불규칙한 식사, 자극적인 음식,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해 속쓰림이 악화될 수 있고 음주나 흡연, 커피도 피해 주셔야 합니다. 특히 빈속에 우유를 마시는 경우 일시적으로는 속쓰림이 완화될 수 있지만 우유에 많이 포함된 칼슘에 의해 다시 위산 분비가 촉진돼서 속을 더 쓰리게 하고 결과적으로는 소화성 궤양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일반 약을 복용하고 1, 2주 뒤에도 증상이 계속되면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다른 약과 복용해도 되나요?
칼슘, 마그네슘, 알루미늄을 함유한 제산제들은 철분제, 아졸계 항진균제, 테트라사이클린계, 퀴놀론계 항생제 등과 착화합물을 형성해 흡수를 저해할 수도 있어요. 제산제와 다른 약은 보통 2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먹어야 하니 복용 중인 다른 약이 있다면 약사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네, 너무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세이지약국이었습니다.
세이지 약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